전체 관람가.
전체 관람과
전체 관람가.
전체 관람가.
전체 관람가.
전체 관람가. 지비티비는
전체 관람가. 지비티비 어쩔 티비.
아 뭐야, 언제 오는 거야?
언제 오는 거야? 나, 나 스케줄 없는데.
아.
언제 오는 거야?
막내 언제 오지?
어.
어. 아, 왔어.
아 죄송합니다. 아 진짜 저 제가 그래서 커피 사왔습니다.
어, 용서해줄게.
커피 아 드십시오.
내가 커피를 못 먹어.
많이 기다리셨죠?
커피를 못 먹어요 내가.
드세요.
아 그냥 우리 막내 씨가 사온 건데.
네. 네.
있는데 그거.
아 처음 먹는 거예요.
아니 뭐야? 이거 어떻게 먹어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우리 회의하자.
네, 회의 안건을 제가 준비해 왔어요. 저희의 이 뮤직 드라마가 아워 시즌으로 뽑혔습니다.
아, 전에 들었습니다.
네, ZEROBASEONE 팀의 아워 시즌이라는 수록곡.
제 생각에 이번에 진짜 잘 될 것 같아요.
진짜요?
주인공도 저희가 정해야 되고 주제를 전달해야 되는 방법도 뭔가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고, 공감대와 재미를 줄 수 있는 여러 가지 요소들을 저희가 많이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워 시즌 노래는 ZEROBASEONE 아홉 명 우정이라는 그 노래잖아요.
맞아요, 우정.
어떻게 이렇게 연결되는지도 감정 전달하기 너무 중요해서 우리 뭐 평행 우주라는
아, 평행
평행 우주.
컨셉으로
평행 우주.
평행 우주 뭔가
오.
ZEROBASEONE 아홉 명 멤버 아홉, 아홉 분이 보이스플래닛 통해서 데뷔해서 만났잖아요.
맞아요.
근데 만약에 평, 평행 우주에 이 아홉 명 그냥 일반 사람이고 완전 각자 직업 다 있는데 혹시 또 만날 수 있을까?
음.
어, 같이 우정을 만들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있어요. 운명이라고 생각했으니까 어떤 우주에서도 이 아홉 명 무조건 만나겠다.
오. 완전 천재예요. 제가 많이 배우겠습니다.
오.
어, 어 그러면 그 아홉 명의 멤버들이 제로베이스원이 아니었더라면 어떤 직업을 가졌을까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어떨까요?
뭔가 다양한 네, 다양한 캐릭터와 직업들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캐릭터. 시안을 일단 짜봅시다.
네, 시안을 한번 음, 아마 평범한 대학생?
어.
멤버가.
네, 하오는
아, 그분이 원래 교육, 교육 전공했잖아요.
선생님!
맞아, 선생님.
선생님 좋다.
선생님이었을 것 같아요.
선생님 좋다.
해래는 엄청 음악을 좋아하니까 밴드부?
오, 밴드 나오잖아.
학생? 밴드? 밴드. 되게 피지컬도 좋고 운동신경이 좋으니까 운동 관련해서?
어, 좋아, 좋아. 아니면 체육 선수.
체육선수.
아, 체육 선수.
어, 좋다.
체육선수.
한빈 씨는요,
빵 만드는 어떤 그 카페 사장?
어, 카페 사장 아니면 댄서,
제빵사?
카페 사장?
카페 알바, 알바.
카페 알바생.
좋아요, 알바생.
평생. 아, 디자이너, 디자이너.
디자이너 말고요.
방송적으로 관심이 많았다고 들었는데 그분이 감독님, 피디님,
아마 캐스팅 당했을걸요? 피디님.
어, 피디님 니키는
피디님.
피디님은 농장에서 재배하는 재배원.
아,
염색을 좋아하시는데 직업은 재배원.
재배원.
규빈 씨는 뭔가 팔다리가 기니까 막 <laughs>
규빈 씨는 마술사? 유럽 쪽에서 마술사.
<laughs> 오, 좋아, 좋아.
유럽 마술사.
좋아, 좋아, 좋아. 매주 군인.
해병대 특전사,
특전사?
좋아, 좋아.
특전사 좋은데.
오.
오.
완전 관련이 없는 직업이들이 어떻게 이게 만날 수 있을지 고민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작가님이 이거는 잘
작가님 이번에 고생 되게 많이 하시겠어요.
그래도 우리 뭐냐 오디션도 봐야 되잖아요.
맞아, 오디션 중요하죠.
뽑을 배우들이 본인 성격도 봐야 되고 어떻게 살짝 바꾸고 어떻게 스토리 만들지 한번 같이 노력합시다.
좋습니다.
아웃 시즌의 가사를 대사로 바꿔서 홍보하면은 잘 될 것 같은 가사 있어요.
맞아요. 요즘에 막 쇼츠라든지 막 이런 게 막 되게 발달돼 있으니까.
네. 여러 가지 플랫폼 뭔가 있을까요?
아, 좋은 가사 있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을 기록할게 쓰리, 투, 원. 항상 바라더, 바라고 바라던 곳으로 Let's go. 되게 좋더라고요. 내가 항상 바라고 바라던 곳으로 간다.
아, 거기 본인 가사라서 이것만 기억하는 거죠?
아, 그, 그 김지웅이라는 멤버 가사인데.
아, 여기 뭐 에스엔에스 딱 열면 이거 가사 나오면 좋을 것 같아.
네. 네.
사람들이 항상 뭐 기록하고 뭐 포스트, 포스트 네. 올리잖아, 이거로.
맞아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하나란 이름 그 앞에 놓인 길. 어, 이렇게 말로 설명하면 좀 어려우니까 한번 부를게요. 하나란 이름 그 앞에 놓인 길 위에 마주한 너와 나.
노인 뭐야?
길, 길.
노인길
노인 길.
마주, 어.
마주, 마주한?
마주한.
뭔가 여태 달려온 길. 여태 달려온 길.
<laughs> 불러봐야 돼. 이걸로 홍보하는 거, 나레이션도 따고
오늘을 기록할 게 쓰리톤 아니잖아요. 근데 웃어봐 쓰리톤.
아니에요. 네. 뭐 아티스트를 고용해서 챌린지 같은 걸 만들까요?
챌린지 같은 거,
아니면 뭔가 글씨체로 뭔가 예쁘게 해서 홍보, 아, 포스터 같은 걸로도.
포스터.
제가 또 그 디자인 좀 잘해가지고.
오, 만희 작가님 글씨가 예뻐가지고 포스터를 디자인해서 내일 이 밑에 그 뭐냐 포스터를 이렇게 한번 나눠줄까요?
내일이요?
네, 나눠줄까요?
아, 오늘 밤새야겠네.
네.
오늘을 기록하며. 오늘 저녁 뭐 먹지? 전 진짜 이번에 잘 됐으면 좋겠거든요.
맞아.
그러니까 저 진짜 최선을 다할 거예요.
얘들아!
아, 깜짝이야.
얘들아!
아, 깜짝이야.
했어! 피피엘!
치킨!
요! 드디어.
해냈네.
어디 치킨이야?
어, 피디님 앉으라고 말고 치킨 앉으시라고. 치킨 여기다.
아, 나보다 치킨이 더 중요하다.
맞아요.
맞긴 해요. 노랑 통닭입니다, 여러분.
아, 마침 광고가 필요했는데 이렇게 딱 와주셨네요. 노랑 통닭만 있는 게 아니라고 들었어요. 두 개가 더 있다고 들었어요.
이거는 내가 다른 멤버들 같이 데리고 오겠습니다.
아, 이게 뭐야?
여의!
저의 거대 발표가 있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고심 끝에 또 고생 끝에 뮤직 드라마를 찍게 됐습니다.
와, 뮤직 드라마 이제 거진 일 년 정도 고민을 한 거잖아요.
그쵸, 그쵸. 한 대충 대, 어, 삼 년?
삼 년이나 했어요?
이 회사에서 오랫동안 있었네요.
우리 고생하신 피디님께 한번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근데 이게 뭐예요?
저희 피피엘이 좋아.
피피엘이 들어왔어요?
네.
역시. 이거를 제가 물어보니까 ZEROBASEONE 친구들도 진짜 먹는데요. 아르기닌 운동하기 전에 이나 후에 또 먹으면 근회복에도 도움이 되고, 또 여기 직장인들 얼마나 지칩니까? 지금 저희가 이 시간까지 어? 불러내가지고 지금 얼마나 좋아요. 에너지와 활력. 전 이게 있기 때문에 이런 야근도 즐거워요.
정말요? 넘어가시죠.
아르기닌 함량이 한 포에 무려 삼천 밀리그램.
완전 빵빵빵빵.
비타민 B군과 삼 종 아연 한 번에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이 규빈 씨 어때?
네.
드시는데 굉장히 편리했죠?
어우, 굉장히 편한데요? 너무 맛있어요. 달달하고 어, 진짜 맛있는데?
오, 맛있다.
가르시니아 캄보지아 추출물이 이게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변환되는 걸 막아줘가지고 이런 원리로 살이 빠지나 봐요.
그거 막을 수 있는 거야? 이제 부담 없이 뭐 치킨 같은 거 먹을 수 있네.
그럼 먹자!
먹어볼까요? 오! 언제 나왔어 여기?
치킨 성공했네.
영업을 그렇게 뛰어다녔어요.
드디어 노랑통닭이 내 첫사랑, 내 마음을 꼬셨습니다. 와,
시원하게 하니.
아, 여러분 지금 맛이 후라이드랑 바삭 누룽지랑 열불나조 맛이래요.
오!
후라이드가 약간 카레의 고소함과 바삭한 식감이 좀 매력이 있고, 누룽지가 간장 소스에 현미 누룽지가 있는 거래요. 자, 굴소스의 감칠맛과 오향의 이국적인 매콤함이 가미되어 있다고 합니다.
저 여러분, 저 사랑해도 뺐는데 너무 맛있어서 먹고 있어요.
음. 아, 진짜 맛있다는데.
제가 눈여겨보고 있던 우리 임프린트가
한번 해볼까요?
또 저 같은 아기 피부는 또 이런 거에 예민하단 말이에요.
임프린트.
이게 일단은 그리고 비건 성분이라서 피부에 무해하다고 합니다.
비건?
요거 사용 방법이 굉장히 간편합니다. 임프린트 버튼을 딱 누르고 도안을 전송하고 있죠.
준비됐어?
그리고 이 버튼 한번 딸깍 눌러줍니다. 그러면 여기서 삐빅 소리 나면
여기 여기 해보고 있어.
새로운 타투 생겼다.
물건에도 해도 된다는 소리죠.
리키 베르사체 벨트 해보자. 화장 쓱 지우다가 그냥 이것도 살짝 쓱 지워주면 그쵸. 지워진다고 하네요.
우리가 무슨 해죠?
Dragon.
용의 해.
용문신 해보실 분?
우와.
하오 형이 한번 해볼까요?
아, 용 뛰니까
등에 해보 해보.
아, 안돼 안돼.
아, 잠깐만.
큰 거, 큰 거 이만큼.
요즘 그, 그 피식대학 그 선배님들 되게 보면은 그래서 저희도 그런 식으로 한번
피식쇼.
아, 중간 광고?
광고를 중간 광고를 하면 어떨까?
네, 저희가 이제 광고를 찍어야 되잖아요. 근데 아쉽지만 여기 아홉 명이잖아요. 여기서 광고 모델을 뽑겠습니다.
어, 근데 쿠폰 받았잖아요.
아!
회식!
아, 맞다.
아이엠그라운드 일 대장이잖아요, 저. 저에게 도움이 될 만한 이제 다이어트 젤리밤을 제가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임프린트는 게임으로 해서 정할까요?
좋아요.
좋습니다.
주제를 한 명이 정하는 거야. 사랑 정하면 사랑이 들어가는 노래.
좋은데?
아름이 나가면 뭐? <laughs> 오케이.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You make me feel like eleven.
Give me a call, baby, baby. 파리 파리.
오, 오.
일 초라.
아, 내가 이거 하려 했는데.
아, 이렇게 조조한데 숫자송.
기록할게 웃어서 쓰리, 투, 원.
잠깐 누구 떨고 있죠?
Wow.
Blackpink in your area.
삼, 이, 일.
Red light goes red light. 에프엑스 선배님의 노래.
아, 내가 하려 했어 이거.
그 사이 삼 초가 짧은 시간.
오.
여기 오, 사, 삼.
혹시 없는데 나올 때까지 부르는
아, 나 틀렸어, 나 틀렸어.
네, 날씨.
삼.
The weather is so nice.
이런 노래 있다고?
뭐라고?
야, 나 있는 줄 알았어. 있는 줄 알았어. 너무 자연스러웠어.
나도 그래갖고 아 어디 동요인가 보다.
제발! 제발!
이별하러 가는 길.
그대 먼저 헤어지지 말아요.
안돼, 안돼.
나는 사실 그대에게 좋은 사람이 아니에요.
어, 조금만 더 불러.
다음 다음 다음.
너를 만나.
이거 이별 노래인가?
이별이 이별이 들어가?
가사에
아, 맞네, 이별 노래야 이거.
이별이죠.
어, 인정, 인정.
형, 형 탈락했잖아요. 저예요? Oh, you are my star.
아, 내가 하는데.
Oh, you are my star.
야, 이걸 한다고?
In the sky. 너의 맘 하늘에도 내가 있다면
아니 여, 여기 노래방 아니야.
오, 사, 삼, 이, 일.
<laughs> 작곡가님.
오.
우유 좋아 우유 좋아 우유.
오, 사, 삼, 이.
치킨 치킨.
야, 나 없는 노래지.
무슨 노래야?
진짜 있어요.
진짜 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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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검색해 주세요.
있어, 있어, 노란 통닭의 오에스티 치킨!
있어.
노란 통닭의 오에스티 치킨! 니가 부르는 거야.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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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
Yellow chicken.
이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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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죠.
인정해.
야, 광고주님 웃음소리가 여기까지 들려. 어, 빙수야, 팥빙수야.
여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치킨 누들스.
치킨 누들스. 치킨 누들스.
빠바바바바 빠바바바 진짜줄리리 제네네네 맘 스파게티. 불러줘야 불러줘야 돼요. 부르셔야 돼요.
삼, 이.
냉면 냉면 냉면.
Tastes like chili, chili, chili. Tastes like chili.
내 맘은 너를 기다리게 하지. 이렇게 내 맘은 아이스크림.
어이.
하우스 하우스 김소리.
야.
잘한다. 오, 사.
국밥이 좋아.
아, 잠깐 있는 노래야?
국밥이 좋아요. 살코기 국밥.
야, 우리 피디님 어떻게 해?
순대국밥 살코기 국 살코기 밥 순대국
뭐야? 살코기 국 있는 거야?
이제 진짜 딱 받는 순간 오, 오 초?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노래 지어내는 것도 없고.
어.
빛을 쏟는 sky.
여해.
난 그저 모르는 채 반복해 day after day.
요이.
I can't believe.
오!
나 혼자 밥을 먹고.
오.
I love you.
오, 이거 여기서 없네.
어, 어 잘한다.
And I, and I, I love you, baby.
이거 안 끝난 것 같은데?
짜장면 하나 시켜라 저기.
I miss you so much.
어.
나는 아이돌. 어? 나는 아이돌.
이. 그리고 노래 지어내는 것도 없고.
땡.
없다. 자기소개 한번 하고 가요. 자기소개 한번 가요.
오케이, 오케이.
I am ground 자기소개 시작.
나는 아르기닌.
나는 젤리밤.
나는 임프린트.
나는 노랑통닭.
그라운드
지금부터 시작.
임프린트 투.
임프린트, 임프린트. 노랑통닭 셋.
노랑통닭, 노랑통닭, 노랑통닭. 아르기닌데.
아니 그니 아니 그니 아니 그니 아니 그니.
했잖아. 왜 잘했잖아.
잘해놓고 왜
잘해놓고 왜 그래?
자기가 자기 모습을 못 받아들이겠는 거지. 몸이 거부를 한 거지.
자기 자신에게 엄격하네요.
아유 배 아프다.
I am ground 노랑통닭 시작.
젤리밤 넷.
젤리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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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젤리밤. 아르기닌 넷.
아르기닌.
아 그거에 젤리밤으로.
젤리밤으로 필수점 한번 하시죠.
젤, 밤, 리, 젤, 방, 리, 읍.
리, 젤, 밤, 리, 젤, 밤.
오케이.
그러면 임프린트는 규빈이가 광고하는 걸로.
와!
그러면 지체하지 말고 바로 촬영하러 가볼까요?
아 좋아요.
Let's go.
아 잠깐만, 나 이거 통닭 한 번 더.
아 진짜 나도.
아 나도.
치킨 진짜 맛있겠다.